자동차도 없는 척 버스 타고 다니고 직장도 일반 회사원이라고 해도 날 사랑해주는 여자 만나고 싶다. 그러다가 사귀게 되었을 때 내 집이랑 중형 세단을 공개하는 거지. 내 배경이 없어도 날 사랑해줄 여자는 없을까?
엥? 감정당했나?
안녕하세요. 직업을 찍먹하다 폼듀의 탐색가 박현빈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첫 회인데요. 오늘은 최송이님을 모셨습니다. 일단 그 송이님 어떤 일 하고 계신지 직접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신생아 집중치료센터에서 간호사.
그러면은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조금 짧게라도 어떤 일을 하시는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저는 이제 일반 정상 신생아들을 보는 게 아니고 고위험 신생아나 미숙아를 이제 치료하고 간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해당 업무를 좀 꽤 오랫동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이제 만 7년 일했고 8년 차, 이제 올해 8년 차가 됐어요. 네.
생각보다 경력이 되게 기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해당 직업을 원래 계속 꿈꿔 오셨어요?
네. 이제 고등학교 때는 사실은 다른 꿈이 있었는데 이제 진학을 준비하다 보니까는 간호학과로 가게 됐어요.
네. 네. 진학을 준비하다 보니까라는 게 이제 점수에 맞춰서 혹은
네, 제가 입학한 학교의 간호학과가 원서비가 공짜였어요. 그래서 이제 안전빵으로 넣어보자 하고 한 게 합격이 돼가지고 주위의 권유로 인해서 간호학과를 가게 됐어요.
아, 음, 원래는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았고 안전빵으로 쓰다 보니까 꿈을 쫓아서 오다 보니까 이 진로로 온 건 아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 이 진로로 오게 됐고 벌써 7년이라는 경력을 쌓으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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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진로를 선택하시는 과정에서 그 이제 겪으셨던 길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학교에 가서 어떤 시험을 준비를 해서 뭐 어떻게 병원에 들어가서 그런 일련의 과정이 있을 텐데 지금 갖고 계시는 직업을 갖기 위한 그 일련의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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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간호학과를 진학을 해가지고 필수 교육들을 듣고 실습을 하고 이제 국가고시를 쳐서 면허증을 따야 돼요.
음,
하면서 면허증을 따고 이제 병원에 입사를 하는 거죠. 네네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간호사가 되면 아, 내가 이런 일을 할 거다 혹은 아, 이런 생활이지 않을까?
네, 네,
이렇게 꿈꿔왔던 혹은 생각했던 게 있을 텐데 그거랑 실제 간호사 생활이 많이 다르세요?
네, 네.
아니면 같으신가요?
우선 힘들 거라는 건 알고 들어가는데 이제 생각보다 하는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르긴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약간 업무 자체는 비슷하세요? 생각했던 것들과? 그 업무도 달라요?
아니요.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광범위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간호사는.
아, 너무, 너무 많구나.
네. 저는 이제 신생아 집중치료실에 있다 보니까는 아기가 정해진 시간마다 수유를 해야 돼요. 수유하는 것도 있고 투약 업무도 있고 또 밤에는 이제 목욕도 시키고 보호자분들 면회도 데이 근무 때는 시켜드리고 중환자 있으면 거기에 따른 간호도 시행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데이랑 나이트랑 이브닝?
네, 네, 네,
이렇게 세 가지인가요? 이렇게 근무 패턴이 바뀌잖아요.
네네, 네.
이 근무 패턴이 바뀌는 거는 어떻게 좀 익숙해지셨나요?
그렇게 day eve night 이렇게 하다 보면은 주말이 아닌 평일에도 쉬는 날도 많고 그래가지고 주말에 나가면 사람도 많잖아요.
아, 오히려 좋다.
네, 그래서 오히려 좋고 근데 저는 잠을 너무 잘 자가지고 네,
아, 일하는 시간이 살짝 달라질 뿐 생활이랑은 전혀 문제가 없는 천직인데요.
네네, 네네네. 그렇, 그렇죠.
<laughs> 규칙적인 삶이 조금씩이라도 한 번씩 바뀔 텐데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거나 아니면 좀 고통을 겪는 분들이 계시는데 송이님은 천직이셔서 그런지 아프시거나 그런 건 없는 거죠?
<laughs> 네, 네. 잔병 치레는 <laughs> 몇 번 하긴 하는데 뭐 크게 아프고 그랬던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건강관리를 잘 하시나 보네요.
잠을 많이 자가지고 잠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실례되지만 얼마나 주무세요?
10시간은 자야지 피로가 풀리는.
아, 10시간 주무세요?
네.
많이 주무시긴 하네요.
네.
네, 피로가 안 풀릴 수 없을 정도로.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오프 날에는 보통 뭘 하세요?
오픈 날에는 보통 친구들 만나고 여행 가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여행 가려고 하고 잠도 자고 네.
나가서 친구들 만나는 걸 좋아하는 편이세요?
네.
아니면 집에서 혼자 있는 걸 좋아하세요?
제가 ISFP여가지고 집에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하지만 친구들 만나는 것도 너무 좋아해요.
아,
말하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하니까.
오늘처럼 그럼 데이 근무가 끝나고 오신 날은 뭐 여가 생활 하시거나 친구들 만나거나 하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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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은 데이하고는 낮잠을 많이 자요.
아, 데이가 몇 시에 끝나나요?
저희 병원은 3시에 끝나요.
아, 아침 일찍 시작하는군요.
네네네. 3시에 자다가 이제 일어나서 밥 먹고 가끔 운동도 가고 헬스, 네.
어떤 운동 하세요? 어, 헬스 하세요?
영원히 헬린이로.
일하시다 보면 속상한 일이 있을 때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슬픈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경험했던 일 중에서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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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던 애기들도 하늘 나라로 간 애기들도 많고,
아, 근데 아이들이 그렇게 하늘나라로 가는 걸 보면 진짜 좀 많이 슬플 것 같긴 하네요.
네. 아, 네. 너무 슬프죠. 근데 보호자분들만큼 네, 그 슬픔을 더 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맞죠?
그런 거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프죠.
보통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 보호자분들이랑 라포 형성이 되게 강하게 돼서 힘들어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런 경험은 없으세요?
저도 많죠. 이제 어제까지 눈 뜬 거 보고 아, 귀여워 하던 애기들이 이제 뭐 안타깝게 그런 일이 있고 내가 엄마 아빠라면 이라는 생각을 하면은 이제 마음이 너무 아프죠.
음, 음, 원래 아이들 좋아하세요?
저는 아기가 너무 좋아서 간호사는 얼떨결에 됐지만 신생아 집중치료실은 제가 지원해가지고 된 거라.
다음은 조금 민감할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은 모르는데 신생아 간호사분들만 알 수 있는 어떤 업무 특성상의 비밀이나 이런 것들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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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업무 특성상의 비밀. 아, 그거. 그 애기들은 되게 뽀송한 우유 냄새가 날 것 같잖아요.
네.
근데 걔네도 발꼬락내가. <laughs> 네, 진짜 맡으면 진짜 깜짝 놀래요. 진짜로.
근데 갑자기 그런 냄새가 나요? 애들한테?
그게 저희가 산소 포화도 센서 같은 거를 감고 있는데 땀도 애기들도 흘리고 하니까는 그런 거 푸는 순간 이제 인큐베이터 안에서 냄새가.
아, 네네네. 냄새가.
근데 그런 게 너무 귀여우니까는 뭐 그러면 어머니 아버님 면회 오셨을 때 가는 일이 생긴다 하면 한번 맡아보실래요? 이렇게 하면 어, 네, 어머, 어머 이렇게요.
그럼 맡아보세요.
<laughs>
그러면 이번엔 개인 질문인데 지금 벌써 8년 차시잖아요?
네, 네네.
그만두고 싶으셨던 적은 없으세요?
아, 뭐 지금도 <laughs> 하고 있고 매번 사직서를 품고 다니는데 네.
아, 지금, 그게 세게 온 적은 없어요?
제가 신규 간호사 때 이제 진짜 수 선생님을 찾아갈 생각으로 탈의실에서 이제 유니폼을 입고 마지막 사진이다 이렇게 찍고 <laughs> 그거까지 했었는데 이제 네, 그날따라 너무 평화로웠어요.
지금까지 일하고 있다. 근데 그날은 왜 그렇게까지 힘들었어요? 이게 쌓여온 건가요?
네, 쌓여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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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했던 게. 아무래도 근데 좀 생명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 처음에 배울 때는 많이 혼나기도 혼나시죠?
아, 진짜 많이 혼났죠. 그래서 저는 눈물이 많아서 못 참아요.
많이 혼나요.
그래서 이렇게 울면 화장실 가서 눈물 닦고 와라 이렇게.
아, 울면은 뭐라 하세요? 아, 깜짝이야. 화장실 가서 혼난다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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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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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화장실 가서? 아, 그렇구나.
네, 화장실 가서 눈물 닦고 와라.
그리고 다시 또 혼나고.
네.
태움 같은 건 별로 없나요?
일을 잘 못하면 혼나는 것과 태움은 다르니까.
아, 그렇죠.
아, 네. 이제 간호부, 이제 하도 그런 요즘 이슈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은 간호부도 있고 노동조합도 있고 해가지고 그걸 근절하기 위해서 좀 많은 방법들을 고안해서 아, 네, 네, 적용하는 편이에요.
아, 적용하는 편이구나.
네.
그러면은 이렇게 회사처럼 사수, 부사수의 관계도 있나요?
네, 그렇죠. preceptor, preceptee라고 해가지고 preceptor가 이제 사수, 그 preceptee가 이제 신규 간호사 해가지고 1대1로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아, 들어보니까 이번에 처음으로 신규 간호사 받으신다고, 그죠?
교육하는. 아, 네, 맞아요. 네.
그 신규 간호사 받으실 분한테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실래요?
어, 네, 오늘 같이 일하고 왔는데.
<laughs> 영상 편지는 좀 준비하신 다음에 이따가 하던가 할게요.
아, 네, 네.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세요?
네. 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뭐 성인 병동을 가서 간호사를 하는 거는 생각을 안 해봐서 있을 수 있다면은 네.
간호사라는 직업도 그럼 계속 하고 싶으세요?
네, 지금 현재는 그래요.
그럼 어떻게 보면 의도치 않게 간호사라는 길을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 이 직업에 대한 만족도는 되게 높으신 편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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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힘들고 다른 스트레스는 많지만 네.
약간 업무의 강도는 만족도가 높지 않으나 일에서 오는 보람이나 아니면 여기서 겪을 수 있는 것들은 맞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만족도가 높다.
네, 네, 네.
좋네요.
네, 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보상이잖아요.
네. 네.
직접적인 급여를 여쭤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나는 한 요 정도 금액의 음식은 그냥 맘 편히 사 먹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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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편히 삼겹살? <laughs>
요즘 삼겹살 비싼 거 아시죠?
음식은 솔직히 비싼 거 안 따지고 좋아하기 때문에 네.
네. 맛있는 거 그냥 한 달에 그냥 평균적으로 쇼핑으로 지출하시는 게 얼마나 되세요?
100에서 200? 아, 모든 생활비를 다 합쳐서.
어떤 거 그렇게 오, 생각보다 생활비를 다 합쳐서 그 정도면 적으신 것 같은데요?
네.
그게 이제 쇼핑이랑 음식이랑 뭐 그냥 나가는 거 다 포함해서
네네. 네네네네. 100은 아니고 200. 네.
200 정도?
네.
저축은 많이 하고 계시죠?
아, 네, 하고 있습니다.
네.
할 수 있는 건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혹은 그냥 간호사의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 갖춰야 될 역량을 얘기해 준다면 뭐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아, 신생아 집중치료실의 간호사가 되려면 아기를 정말 좋아해야 되고요.
좋아해야 되고.
그러고 일단 생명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 책임감과 전문 지식, 순발력?
순발력이요?
네.
순발력은 왜요?
뭐 그때그때 상황에 닥쳐서 이렇게 순발력 있게 이렇게 해결해내는 뭐 그런 것과 네, 체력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체력은 좀 좋은 편이신 것 같아요.
안 좋지만 노력하는 편이에요. 영양제 챙겨 먹고.
미래 같은 직업을 꿈꾸는 후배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한테는 어떤 한마디를 해줄 수 있을까요?
근데 요즘엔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어요.
네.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내가 예전에 일했을 때보다는 좋은 환경이다.
혹시 나 때보단 낫다?
네, 나 때보단 낫다. 꼰대 같았나요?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그러니까 좀 더 열심히 도전해라.
네, 그래서 우리 병원으로 많이 와라. <laughs> 그래야 저도 좀 쉬고.
<laughs> 병원에 간호사가 부족하진 않으시죠?
<laughs> 부족한 편이죠.
아, 그래요.
이제 일의 업무량에 비해서는
간호사를 지원하는 분들이 많지 않으신가요, 요즘엔? 어떤 것 같아요?
많은데 많이 그만둬요. 네, 이제 그 힘드니까는 못 버티고 그만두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힘들어서.
네.
예전에는 이제 간호사분들은 또 육아나 이런 것도 돌아가면서 하신다라는 얘기도 있었잖아요.
네. 그 순번제라고 하나요?
순번이라고 했나? 네.
네.
그런 건 별로 없나요?
아, 이게 순번제는 없는데 확실히 이제 그렇게 임신을 많이 해서 분만휴가 이런 걸 들어가면은 다른 일도 똑같겠지만 인력이 없으니까는 저는 아직 그럴 나이는 아니지만 선생님들이 눈치를 보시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뭐 대놓고 이렇게 하지 마라 이런 건 없었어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지금 이제 현직 간호사로서 국내 신생아 중환자실 환경이 좀 어떤 방향으로 바뀌었으면 좋겠고 개선되어야 할 것이 있다라면 어떤 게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느끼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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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비가 너무 고가기 때문에 확실히 부족할 때도 많거든요. 이제 중환자가 많을 때는 장비가 부족해서 또 막 고장도 많이 나고 해가지고 급하게 바꿀 때도 많고, 그리고 확실히 보는 환자 수가 많다 보면은 저희도 힘들어서 막 케어를 더 제대로 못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충분한 인력이 있다면은 나눠서 볼 수 있으니까 충분한 인력.
그러니까 결국에는 좀 더 좋은 의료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장비나 아니면 인력들이 충원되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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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월급 인상? <laughs>
얼마나 오르셨으면 좋겠어요?
아, 뭐.
다다익선?
네, 다다익선이요.
약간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혹시 병원 관계자 보시고서 그만큼 올려주실 수도 있잖아요.
100%예요.
아, 100%요?
네.
<laughs> 그러면 일을 2배 하시나요?
1.5인분, 100%면 1.5인분은 더 할 수 있다.
1.5인분. 100% 1.5인분.
네네네네.
좋네요. 관계자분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준비된 질문은 다 마무리가 됐어요.
네.
그래서 송이님이 이제 앞으로 또 간호사로도 열심히 일하실 테고 또 송이님 같은 간호사분들이 많이 많이 또 생겨나실 텐데 근무 환경이나 아니면은 그 안에서 보람들을 많이 느낄 수 있는 환경들이 계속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직업을 찍먹하다 폼듀의 박현빈
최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와.